우리 찬송가 369장 찬양하시겠습니다. 찬송 369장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찬양하시겠습니다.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군지 걱정 근심 무거운 짐 우리 주께 맡기세. 주께 고함 없는 고로 복을 받지 못하네. 사람들이 어찌하여 아뢰 줄을 모를까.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부질없이 낙심 말고 주께 기도드리세. 이런 진실하신 친구 찾아볼 수 있을까? 우리 약함 아시오니 어찌 아니하릴까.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 진자 누군가. 피난처는 우리 예수 주께 기도드리세. 세상 친구 멸시하고 너를 조롱하여도 예수 품에 안기어서 참된 위로 받겠네. 아멘. 오늘은 마태복음 7장과 8장을 우리가 통독하게 되는 날입니다. 마태복음 7장과 8장의 말씀 통독하게 됩니다. 계속해서 7장은 산상수훈의 말씀입니다. 1절부터 6절까지는 비판하지 말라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이 비판하다라고 하는 말은 심판하다, 또 정죄하다, 또 법정에서 쓰일 때에는 이제 판결을 내리다라고 하는 뜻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비판하는 것은 다른 사람을 정죄하고 또 자기가 판결을 내리는 재판장의 그 노릇을 하는 것과 같습니다. 이런 의미에서 예수님이 왜 비판하지 말라고 하셨는지 알 수 있습니다. 판결을 내리는 것, 어떤 사람의 죄에 대해서 판결을 내리고 또 심판하실 수 있는 분은 거룩하고 완전하신 하나님만이 하실 수가 있습니다. 우리는 완전하지 않죠. 3절과 4절에 보시면 주님은 우리에게 너의 눈 속에 들보가 있다. 이 대들보, 집을 지탱하는 커다란 기둥이죠. 그것이 우리 눈 안에 있기 때문에, 즉 우리의 눈이 이미 얼룩져 있고 또 비뚤어져 있기 때문에, 더 큰 문제가 있기 때문에 다른 사람의 티를 바로 볼 수 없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어서 7절부터 11절까지는 기도에 대한 말씀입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6장에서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되는지를 그 주님께서 가르쳐 주신 기도를 통해 우리에게 알려주셨습니다. 그런데 다시 한번 기도를 말씀하시죠. 구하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주실 것이요, 찾으라 그리하면 찾아낼 것이요, 문을 두드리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열릴 것이니 구하는 이마다 받을 것이요, 찾는 이는 찾아낼 것이요, 두드리는 이에게는 열릴 것이니라.
이 말씀들 여러분 암송하시면서 구하고 또 찾고 문을 두드리시는 저와 여러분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의 기도의 대상은 누구인가? 그 다음 대목에 다시 설명되고 있어요. 하늘에 계신 아버지입니다. 여러분, 아버지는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는 분입니다. 저도 제 아들에게는 가능하면 가장 좋은 것을 주고 싶은 것이 아빠의 마음이죠. 똑같습니다. 우리 하늘 아버지도 구하는 자에게 좋은 것으로 주시기를 원한다. 오늘 성경이 이렇게 말씀하고 있죠. 그러니 주저하지 마시고 하늘 아버지께 나아가 기도로 대화하시고 또 아버지의 말씀을 들으시기를 소망합니다. 특별히 여기 구하라, 찾으라, 두드리라 이 시제가 명령법이고 현재 시제입니다. 그래서 계속해서 구하고 계속해서 찾고 계속해서 두드리라고 하는 그런 말씀입니다. 어제 저희 교회 성도님과 이렇게 교제할 일이 있었는데요. 따님이 이렇게 전화가 오더라고요. 특별한 용건이 없어도 그냥 전화해서 또 안부를 물어봐주고 또 아빠가 또 잘 지내고 있는지 그렇게 연락해주는 그 딸이 좋고 또 고맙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을 하시는데, 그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께서 제게도 그것을 요구하시고 또 그런 마음을 또 제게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네가 매일 잠깐이라도 이렇게 새벽에 나와서 기도하러 오는 그 기도하기 위해서 나에게 나오는 그 시간, 또 나와 함께 대화하는 그 시간이 내가 참 좋다. 하나님 아버지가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여러분 그렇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아버지는 주시고 싶은 분이시고 아버지는 끊이지 않고 자기가 사랑하는 아들과 딸과 또 이야기를 나누고 싶어 하시는 분이시죠. 그러므로 계속해서 구하고 계속해서 찾고 계속해서 문을 두드리시는 아버지에게 노크하시는 그런 저희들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12절에 그러므로 무엇이든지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이것이 율법이요 선지자니라. 이것이 산상수훈의 결론과 같은 말씀이지만 동시에 기도에 대한 말씀이기도 합니다. 이 구하고 찾고 두드리라는 말씀에 적용한다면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까요? 우리가 하나님의 아들로 하나님의 자녀로 대접받고 싶다면 하나님을 아버지로 대접해 드리라는 겁니다. 기도하면서 하나님을 그냥 알라딘의 요술램프 혹은 도깨비 방망이와 같이 어떤 도구로 하나님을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나를 사랑하시는 아버지, 나에게 가장 좋은 것을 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시는 좋으신 아빠, 아버지로 인정해 드리면서 구하고 아버지께 나오고 또 아버지의 뜻을 듣는 그 음성을 듣는 그런 자세가 우리에게 필요한 줄 믿습니다.
13절부터 우리 주님은 우리에게 좁은 문으로 들어가고 또 좁은 길로 가라고 말씀합니다. 여기 그 길은 협착하여서 찾는 이가 적다라고 되어 있는데 이 말의 뜻은 험하다, 또 박해를 받다 이런 뜻이 있습니다. 주님의 길을 걷는 것이 환난이 있고 고통이 있고 박해가 있다는 뜻이죠. 우리는 그 예수님이 걸어가신 그 길만 봐도 잘 알 수 있습니다. 그 길의 끝이 십자가의 길이었고 그 길은 아무도 가지 않는 길이었고 또 죽음의 길이었지만 그 길을 지났을 때 죽음을 깨뜨리고 생명을 여는 생명의 길이 되었습니다. 십자가의 길은 죽음의 길이기도 했지만 동시에 우리에게 생명의 길이 되는 것이죠. 그러므로 우리는 좁은 길이든 좁은 문이든 그것이 어떠한 길이 되었든지 간에 예수님이 걸어가셨다면, 예수님이 그러한 삶을 사셨다면 우리도 주님과 함께 걷고 주님과 함께 살겠노라 다시 한번 또 다짐하는 아침이 되기를 소망합니다. 이렇게 좁은 길로 나아갈 때, 예수의 길로 따라갈 때 주의해야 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15절에 거짓 선지자들입니다. 이 거짓 선지자들은 그들의 열매로 그들을 안다는 말씀이 16절과 20절에 반복해서 나옵니다. 그러니 열매를 봐서 그 사람이 참 선지자인지 거짓 선지자인지, 예수의 길로 가고 있는지 아니면 우리를 다른 길로, 멸망의 길로 인도하고 있는지 열매를 봐서 우리가 알아야 될 텐데, 어떤 열매를 그러면 우리가 봐야 되는 것일까요? 21절부터 보시면 나더러 주여 주여 하는 자마다 천국에 들어갈 것이 아니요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라야 들어가리라. 무조건 열매가 있다고 좋은 나무가 아닐 수 있습니다. 주여 주여 하는 사람들이 있다는 것이죠. 주여 주여 입으로 예수님을 주로 고백하는 그런 열매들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22절에 보시면 주의 이름으로 선지자 노릇하고, 이것은 주님의 말씀을 가르친다는 것이죠. 또 주의 이름으로 귀신을 쫓아내며 또 은사와 능력과 이적들도 나타날 수 있다는 겁니다. 또 주의 이름으로 많은 권능을 행하지 아니하였나이까. 이거는 치료의 역사도 일어날 수 있다는 거예요. 주님이라고 고백하며 주님의 말씀을 가르치고 또 귀신을 쫓아내고 또 많은 권능을, 치료의 역사를 일으키는 것들. 그런데 이런 것들은 거짓 선지자들도 그렇게 할 수 있다는 것이죠.
실제로 이단 중에서도 또 귀신을 쫓아내고 또 뭐 기적을 일으켰다고 하는 그런 또 뉴스들, 또 그곳에 가담해 있는 사람들에게 그런 이야기를 들을 때가 있지 않습니까? 그런데 그러한 기적의 열매가 나타난다 할지라도 이들이 천국에 들어가지 못할 수 있다는 것이죠. 그러면 어떤 열매가 참 선지자와 또 거짓 선지자를 구분하는 참 선지자의 열매일 것인가? 예수님의 길을 가는 사람들의 열매일 것인가? 21절에 다시 보시면 다만 하늘에 계신 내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자. 아버지의 뜻이 무엇일까요? 성경은 마태복음 22장에서 예수님께서 이 구약의 말씀을 두 가지로 요약해 주셨죠. 하나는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는 것이고 또 이웃을 내 자신과 같이 사랑하라는 말씀이었습니다. 사랑의 열매가 그 사람에게 있는지를 확인하는 겁니다. 왜 이것이 중요한가? 예수님께서 이 땅에 오신 이유가 저와 여러분을 사랑하기 위해 오셨고, 사랑하기 위해 오셔서 십자가에서 대속의 그 은혜로, 사랑으로 그 사랑의 열매를 맺어주지 않으셨습니까? 그러니 어떤 사람이 진짜인가를 분별하기 위해서 그 안에, 그 사람 안에 사랑의 열매가 있는지를 봐야 합니다. 그 사람하고 이야기를 나누면 사랑하고 싶어지고, 그 사람하고 이야기를 나누면 주님 더 사랑해서 주의 말씀을 더 보고 싶어지고, 주님께 나아가 더 기도하고 싶어지고, 예수님을 사랑하고 예수님을 닮고 싶은 그런 만남과 그런 교제가 있다면 그 사람은 참 예수님의 제자라고 할 수 있겠죠. 마태복음 24장 11절에서는 마지막 때를 이야기하면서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서 많은 사람을 미혹하겠는데 그때 많은 사람의 사랑이 식어지겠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에게 또 그 사람, 참 선지자들에게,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는 사람들에게 이 사랑의 열매, 이 사랑이 있는지를 우리가 확인해 보는 것이죠. 또 이 사랑은 주님의 말씀에 대한 순종으로 나타납니다. 예수님의 사랑이 아버지의 뜻에 죽음으로 죽기까지 순종했던 사랑이잖아요. 24절부터 보시면 누구든지 나의 이 말을 듣고 행하는 자는, 우리가 반석 위에 집을 지을 것인가 아니면 모래 위에 집을 지을 것인가를 판단하는 기준이 주의 말씀을 듣고 그 말씀대로 행하는 자. 산상수훈 말씀의 전체의 결론과도 같습니다. 말씀을 듣고 말씀을 행하는 그 삶이 좁은 문 좁은 길로 가는 삶이고, 이들은 반석 위에 집을 지은 것과 같아서 창수가 있고 또 바람에 부딪힐 수가 있지만, 핍박이 있고 고난이 있지만 무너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오늘 나에게 이런 사랑의 열매가 있는지 또 말씀의 순종의 열매가 있는지 돌아보기를 소망합니다.
8장에서는 예수님의 치유 사역이 나타납니다. 8장의 말씀을 보면서 그렇지, 예수님은 치유하는 분이시지, 또 그분에게는 능력과 사랑이 나타나지, 기적이 나타나지, 이런 역사들을, 치유의 역사들을 당연하게 생각했습니다. 그리고 그분께 기도해야 되겠다 이렇게 막연하게 생각했는데요. 8장을 읽으면서 이 나병 환자와 백부장이 차례로 등장하는데 그들의 공통점 한 가지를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예수님께서 산에서 제자들에게 이제 말씀을 가르치시고 내려오셨을 때 나병 환자가 주님께로 나오죠. 이제 한센병, 고통을 느끼지 못하는 병이고 부정하다고 인식이 되어서 사람들을 만나게 되면 자기는 멀리서부터 머리를 풀어헤치고 옷을 찢고 부정하다 부정하다 이렇게 외쳐야 됐습니다. 가족과 공동체로부터 격리되어서 성문 밖에서 살아야 했습니다. 백성의 숫자에 포함되지 않는 사람입니다. 이런 나병 환자가 주님 앞에 나왔다. 사람들이 많은 곳으로 나왔다. 이것은 목숨을 거는 일이었습니다. 그리고 이 사람의 외침을 보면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나이다. 자기의 목숨을 걸고 예수님께 나온 것도 대단한 일인데 예수님을 향해서 주라고, 주님이라고 고백합니다. 그냥 입술로 주여 주여 고백한 것이 아닙니다. 정말로 예수를 주로 고백하면서 그것을 어떻게 하는가? 원하시면 저를 깨끗하게 하실 수 있습니다. 원하시면. 예수님의 기도가 생각이 나죠. 아버지여, 만일 아버지의 뜻이라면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나의 원대로 하지 마옵시고 아버지의 원대로 되기를 원하나이다. 예수님이 나의 주님이시기 때문에 그 주님이 나를 고치기 원하신다면 깨끗하게 하실 수 있다. 그러나 주님이 원하시지 않는다면 내가 깨끗하지 않게 되어도, 즉 병이 낫지 않은 채로 살아도 괜찮다고 하는 그런 고백입니다. 원하시면 고쳐주실 수 있고, 만약에 주님의 뜻이 아니라면 지금 이대로 살아가겠다고 하는 그런 믿음이 이 나병 환자에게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백부장도 믿음이 있었죠. 자기 하인이 중풍병으로 누워서 괴로워하는 것을 보고 예수님께 나옵니다. 예수님은 유대의 그냥 한 청년에 불과했고 백부장은 로마의 고위 장교였습니다. 그런 장교가 식민지의 한 청년에게 나아가 간구하는 것 있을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자기를 위한 것도 아니고 자기의 하인을 위한 것이었죠. 이 요청에 주님께서 가서 고쳐주시겠다고 말씀하자 백부장은 8절과 9절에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나는 감당하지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여기 감당하지 못하겠다라고 하는 건 I am not worthy. 나는 가치가 없는 사람입니다. 그래서 주님이 오시는 것을 감당할 수 없습니다. 산상수훈의 처음에 심령이 가난한 자라고 이야기했는데 아마 이 사람이 그러한 존재가 아니었나 생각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님의 말씀이 어떠한 권세와 능력이 있는지를 고백합니다. 예수님께서 이 백부장의 이야기를 들으시고 놀랍게 여기셨습니다. 보통은 백성들이 주님이 하신 일들을 기적을 보고 놀랐는데 오늘 이 백부장의 믿음, 그 믿음의 사람의 믿음의 고백을 들으시면서 주님이 놀랍게 여기시고 큰 믿음이라고 말씀해 주십니다. 그리고 그의 믿음대로 하인이 낫게 되었습니다. 오늘 저와 여러분에게도 이러한 믿음이 나병 환자와 같은 또 백부장과 같은 믿음이 있기를 소망합니다. 주님 원하시면 주님께서 우리를 고치시고 또 이 땅을 회복하실 수 있습니다. 그런 믿음을 가지고 주 앞에 나아가 또 기도하심으로 말미암아 주님이 우리의 믿음을 보고 놀랍다, 참 큰 믿음이다라고 인정받을 수 있는 우리들의 믿음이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또 백부장의 중보를 통해서 그 하인이 나았던 것처럼 여러분 오늘 우리 주변에 있는 지체들을 보면서 기도가 필요한 사람들 위해서 기도하기를 원합니다. 우리 한국에 있는 태산형제 또 우리 수술 이후에 회복하는 과정들에 있는데 그 모든 회복 가운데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도록, 우리 또 교회 안에서 영적으로 또 육체적으로 또 마음적으로 연약한 분들이 있는데 그분들에게도 하나님이 은혜 주시도록, 또 중동 지역에 정말 일촉 측발에 아주 그 전쟁의 위기 가운데 있는데 하나님 그 땅 가운데도 하나님의 선하신 뜻이 이루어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해 달라고요. 또 이번 주일에 있는 연합 예배를 위해서도 또 같이 기도해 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